안녕하세요. 주식부자 비피입니다. 이번 수업은 조건 검색식 구 강 엠에이씨디를 이용한 조건 검색식입니다. 지난 수업 때 그 매매 기, 엠에이씨디를 이용해서 하는 매매 기법을 배워봤는데요. 그 조건을 이용해서 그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건 검색을 눌러주세요. 조건 검색식 하면 이제 먼저 떠올려야 될 게 있습니다. 일, 이, 삼, 사 생각나세요? 자, 일. 조건식 새로 작성. 아래쪽에서 클릭. 이. 대상 변경 클릭 하시면 제외 종목 있죠? 몽땅 체크해 주세요. 체크, 체크. 체크, 체크, 체크. 하고 확인. 그 다음 세 번째 일, 이, 삼 갑니다. 가격 조건 들어가셔서 주가 범위 하신 다음에 가격 범위 종전주 빼고 합니다. 몽땅 추가 검색 눌러주세요. 육백팔십이 개. 자, 마지막 네 번째 포. 세 번째로 가시면 거래량 거래 대금 있죠? 여기서 거래량 아닙니다. 평균 거래량이에요. 클릭해 주신 다음에 이제는 여기는 다 아시죠? 자, 오 일, 일주일 평균 거래량입니다. 자, 삼만 이상이면 됩니다. 추가. 검색 사백칠십오 개가 떴습니다. 자, 여기까지 기본 세팅은 됐고요. 이제 본 오늘 만들어 볼 조건식으로 들어가기 전에 매매 기법, 그러니까 MACD, 어, 매매 기법에서 배운 세 가지, 엄밀히 말하면 네 가지예요. 그거 한 번씩 떠올려 보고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엠에이씨디에서 MACD 선이 시그널선을 상향 돌파한 골든크로스. 두 번째, 기준선 영선 위에서 골든크로스가 만들어야 되죠. 그 다음 세 번째, 가격 평균, 그 가격 이평선 이십일선 위에 캔들이 존재해야 됩니다. 네 번째, 이평선이 정배열이어야 된다. 자, 이걸 이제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첫 번째 MACD. 첫 번째 아까 말했던 것부터 할게요. 자, MACD 만들 땐 기술적 분석으로 들어가셔서 추세 지표로 갑니다. 여기에 MACD 선 켜주면 첫 번째 거예요. 자, 기준선 돌파가 있어요. 자, 여기 이거는 기억나시죠? 십이월 이십육일 아홉 시 출발. 자, 아래쪽 보시면 엠에이씨디가 시그널선을 상향 돌파합니다. 자, 골든크로스죠. 첫 번째 조건 추가. 검색이요. 하면 서른네 개로 되고요. 두 번째, 자, 기준선 비교를 눌러봤습니다. 이거는 엠에이씨디랑 시그널선이죠. 자, 기준값 돌파. 자, 나왔습니다. MACD 선, 영선 상향 돌파. 추가해볼까요? 추가. 하니까 검색이 안 되네요. 요즘 같은 때는 이게 이제 좀 까다로운 조건이라서 어, 많이 안 만들어지고요. 이것 대신에 이거 빼고 이제 다른 걸 넣어서 찾아보도록 하죠. 그 밑에 있는 기준값 이상 이하 봐보세요. 보시면 여기도 MACD 선과 영선 비교죠. MACD 선이 영선 이상으로 해서 기준선 위에 있는 거를 표시해 보겠습니다. 추가. 자, 검색하면 평화종공이 뜹니다. 하나 검색이 됐어요. 자, 그 다음 조건 두 가지 만들어졌고요. 그 다음 조건은 주 이동평균선이죠. 이동평균선 클릭. 이십일선 위에 캔들이 존재해야 됩니다. 자, 여기에서 주가 이동 평균에서 가격 이동 평균 비교 클릭. 보시면 종가 이평 돼 있죠. 이 이십일선이어야 되니까 이십이 평으로 바꾸고 종가가 위에 있어야겠죠. 추가, 검색 뜹니다. 자, 세 번째 조건까지 됐습니다. 네 번째 조건 뭐였죠? 네, 정배열이어야 되죠. 다시 위로 올라가셔서 주가 이동 평균 배열 세 개짜리 클릭해 주세요. 여기 보이시죠? 제가 육십일, 아니 이십일, 육십일, 백이십일을 비교를 했습니다. 보시면 이십일이 커야겠죠? 무엇보다? 육십일 선보다. 이 육십일 선은 커야 합니다. 백이십일 선보다. 추가를 눌러주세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네 개가 다 완성이 됐습니다. 내 조건이. 검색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도 지금 종목이 검색이 안 되죠? 이게 어떤 것 때문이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요즘 상황이 너무 좋지 않다 보니까 이 두 정배열이면서 이십 일 이상에 있는 캔들이 검색이 되기가 힘들다 보니까 조금 음, 조건을 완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또 한 가지 배우신데요. 보시면 위에 거는 사실 그 상관이 없었고 괜찮았고요. 여기서는 밑에 두 조건에서 충돌을 했기 때문에 이거를 어, F 또는 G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둘 중에 하나 조건을 만족하면 선택이 되, 되도록 바꿔볼게요. 자, F and G 이걸 먼저 드래그해서 선택하신 다음에 쭉 오른쪽으로 가시면 괄호 입력이 있습니다. 클릭. 괄호 입력이 된, 다, 됐죠? 이렇게 선택이 두 개 됐고요. 이 and 위에 커서를 올리면 오어가 떠요. 이거 더블 클릭 해주세요. 그럼 바뀝니다. 이제 다시 검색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검색. 역시나 평화정공이 뜨네요. 아무리 경기가 안 좋아도 이렇게 검색이 됩니다. 자, 이제 이 회사, 이 우리가 찾은 종목을 확인을 하러 가도록 하죠. 자, 이걸 좀 옆으로 하고 클릭 눌렀습니다. 이걸 좀 크게 키워 볼게요. 자, 조건이 여기 영선 보이시죠? 영선 위에 이렇게 크로스가 된 상향 돌파를 한 위쪽에 있는 어, 이상으로 돼 있는 거 조건 만족을 했고요. 되도록이면 영선 바로 위쪽에서 되도록 그 골든 크로스 자리가 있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 이십일선 위에 캔들이 이렇게 딱 생겼네요. 자, 여기까지가 이제 지난 그 매매 기법 일 강에서 배웠던 조건을 이 조건 검색식을 통해서 만들어서 종목을 찾는 것까지 해봤습니다. 제가 이제 조건을 네 가지 해서 만들었잖아요. 이거는 하나의 예입니다. 이게 백 퍼센트라고는 할 수는 없어요. 어, 여러분도 이 조건 검색식 연습하시면서 왼쪽에 있는 조건식을 한 개씩 눌러보면서 어떤 게 있는지 보고 이걸 조금 더 응용을 해서 만들어 보시면 여러분만의 조건 검색식이 만들어집니다.
자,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 하, 하도록 하겠고요. 제 강의가 마음에 들지 않았다면 악플을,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